나는 이 몸을 나라에 바쳤으니 나라를 위해서 희생할 수만 있다면 나는 나의 할 일을 다 한 것이다. 일제에 대항하여 오직 조국의 독립을 염원한 독립투사였고 해방 후 통일과 민주화를 위해 온몸 바쳐 옥고를 치른 시대의 혁명가였던 운암 김성숙 선생. 독립운동과 해방 후의 험난한 여정의 삶에도 김성숙 선생이 꿈꾸고 만들고자 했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일제 식민지배를 벗어나 완전한 독립국가이며 어떠한 외세에도 휘둘리지 않는 자주적인 국가. 하나로 된 통일국가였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의 나라, 사람들이 평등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꿈꾸었습니다. 운암 김성숙 선생이 떠난 지 반세기가 지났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운암 선생이 꿈꾸던 대한민국입니까? 경제성장과 문화 강국의 눈부신 발전으로 모든 세계가 인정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지만 현재에도 남북 간의 대결이 격화되고 정치 사회적 갈등이 여전합니다. 자유롭고 행복한 새나라 건설을 위해 분투하자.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염원했던 김성숙 선생. 자유롭고 행복한 새나라 건설을 갈망했던 김성숙 선생. 꺾이지 않은 정신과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나라를 위한 삶. 운암 김성숙 선생이 꿈꾸던 나라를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